조임로그 1화 다이어트를 시작하다. 조임보이, 과연 그는 다이어트를 성공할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죠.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조임보이입니다. 다이어트를 시작하기로 결심한 지 이제 첫날인데요. 아침에는 그냥 밥에다가 김치에다가 이렇게 먹었거든요. 고기를 빼고 먹었습니다. 제가 원래 고기 러버거든요. 그리고 원래 헬스장을 제가 안 가는데 오늘 헬스장을 등록을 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헬스장이 저희 동네 헬스장이 없어가지고 좀 옆 동네로 가야 돼요. 그래서 차 타고 이동을 해야 돼가지고 그렇게 헬스장 등록하고 오늘 첫 운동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헬스장 가고 있는데 산책하는 멍멍이 한 마리가 보이네. 귀엽네. 눈 풍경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운동할 만 나네요. 여러분 열심히 운동하고 오겠습니다. 88.9네요. 일단 80kg 목표로 한번 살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이 내리네요. 조임보이가 오죠. 여러분, 운동 끝나고 집에 가는 길입니다. 눈이 참 많이 내리네요. 그래도 아까 아침에는 가기 싫었는데 막상 또 가니까 기분이 좋네요. 꾸준히 해봐야 될 텐데 포기하지 않고 팔굽혀펴기 100개를 무난히 달성할 수 있도록 체력을 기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재미도 없고 지루할 텐데 매일 팔굽혀펴기 봐주시는 것도 너무 감사하고 저를 구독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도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이 자리에 빌어 드리고 싶네요. 앞으로의 방향성을 얘기하자면은 그냥 계속 운동 쪽, 도전 쪽 이런 식으로 계속 갈 것 같아요. 아이고, 그러니까 여러분도 저를 따라서 저와 같은 도전을 하셔도 좋고 이번 연도에 목표를 정하셨을 그 목표들을 그냥 저랑 같이 한다는 생각으로 가셨으면 정말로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 제 채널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많이 봐주세요. 그 팔굽혀펴기 매일 하는 그 챌린지 보고 꼭 따라해주세요. 진짜 열심히 합니다. 여러분도 열심히 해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임보이예요. 오늘 이틀 차인데요. 제가 오늘은 새벽 출근이 있어가지고 지금 출근길입니다. 일단 출근하기 전에 제가 매일 하는 게 있죠. 새벽에 팔굽혀펴기 100개 도전기 촬영을 하고 회사에 가려고 합니다. 어제는 고구마랑 이런 거 먹으려고 했는데 저희 부모님도 계시고 이래가지고 부모님이 만들어준 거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냥 콩나물밥에다가 배추전, 거기에 이제 김치 이렇게 먹었습니다. 이제 슬슬 식단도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일주일 동안 제가 얼마나 뺄지 마지막 날에 한번 체중은 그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퇴근하고 왔어요. 고되네요. 점심으로 제가 도시락을 싸봤는데 고구마랑 닭가슴살이랑 브로콜리 이렇게 해야 살을 뺄 수 있겠죠? 살찌긴 쉬운데 살 빼긴 진짜 힘든 것 같습니다. 과연 제가 일주일에 얼마나 뺄 수 있을까요? 점심으로 이 도시락 먹고 헬스장 가려고 합니다. 헬스장에서 영상을 찍고 싶어도 사람들도 많고 그건 좀 실례인 것 같아가지고 운동하는 모습을 찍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야외에 있는 야외 헬스장 있잖아요. 좀 촬영이 자유로운 그런 데서 운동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아쉽게도 운동하는 모습은 보여드리지 못한다는 점.
물을 가져왔어야 했는데 물을 안 가져와가지고 목이 맥히네요. 어쨌든 이틀차도 이렇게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저는 <clears throat> 도시락 잘 먹고 운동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운동하고 올게요, 여러분.
여러분, 3일차입니다. 일단 오늘 점심에 먹을 도시락을 쌌거든요. 고구마, 닭가슴살, 아몬드, 브로콜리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와, 맛있겠다. 맛있어 보이죠? 그리고 아침에는 프로틴으로 먹으려고 하는데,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게 아침으로 프로틴, 점심 저녁에는 이렇게 고구마랑 닭가슴살 저렇게 해가지고 한번 일주일을 먹어보면은 일주일 동안 얼마나 빠질지 한번 생각을 해보고 있어가지고 지금 일단은 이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 이렇게 먹고 이제 저녁에 일 끝나고 운동을 또 가야겠죠. 그렇게 해서 일단 이번 주는 이 루틴으로 한번 해보고 중간 일주일 뒤에 중간 점검을 한번 해본 다음에 결과를 보고 수정할 거 있으면 수정하고 계속 괜찮다 싶으면 이대로 한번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 근데 제가 80kg를 뺄 때까지 이거를 과연 꾸준히 먹을 수 있을지 그게 좀 문제예요. 일단은 이렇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프로틴은 우유에도 타 마시려고요. 물에 한번 타 먹어봤는데 맛없어서 도저히 못 먹겠더라고요. 우유를 생각보다 많이 따라오는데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네. 그럼 좀 이따가 일 끝나고 운동 끝나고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잘하고 올게요. 3일차까지는 수월했던 조임보이, 과연 나머지 4, 5, 6일차는 잘 견뎠을까요? 다음 화에 계속 이어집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고편. 여러분,
고구마 그거를 계속 먹고 있는데 그 빌어먹을 고구마 계속 먹기 좀 힘드네요. 과연 이걸 어디까지 진행을 할 수 있을지. 일단 일주일만 해보기로 해서 계속 진행은 할 것 같은데 좀 많이 버겁네요.